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바르셀로나가 레알 마드리드 원정에서 무려 4대0 대승을 거뒀습니다. 팽팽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바르셀로나가 가볍게 레알을 격파했습니다. 레알은 킬리안 음바페가 이적한 후 처음 치르는 엘클라시코라서 많은 기대를 받았습니다. 거기에 발롱도르 수상에 유력한 비니시우스 주니어르도 있어서 레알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본 축구팬들도 많았는데 그 예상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레알의 홈에서 레알을 무너뜨렸습니다. 레알은 오프사이드를 무려 12개나 하면서 바르셀로나의 수비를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음바페 혼자서만 오프사이드 8개를 기록했습니다. 상당히 굴욕적인 결과죠. 이번 경기를 통해 팬들의 실망감도 상당히 커졌습니다. 반대로 바르셀로나의 분위기는 완전히 축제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 바르셀로나의 라커룸 분위기는 그야말로 광란의 분위기입니다. 선수들끼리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승리의 기쁨을 온몸으로 나눴습니다. 지금의 분위기라면 바르셀로나가 이번 시즌 스페인 라리가 우승까지 차지할 것 같기도 한데요. 물론 시즌 초반이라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바르셀로나의 모습이 참 인상적이고 놀랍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이번 시즌 어떤 성적을 거둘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